때로는 부자 섬이라 칭하기도 했습니다. 다른 데서 말총 낚시할 때 고래 심줄로 고기를 낚았다니 기술이 발달해 넉넉하게 살았다는 얘기지요. 그 넉넉함을 옛 것을 지킨 덕에 이어갔다는 분들도 있습니다. 양재경, 양한열 씨 부자가 바로 그 주인공들이지요. 이곳이 보물섬이라는 진가를 확인하기까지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눈앞에 펼쳐진 건 원시어장 죽방렴. 삼십오 년 전 죽방렴을 시작한 양재경 씨는 이제 아들에게 그 풍요를 대물림하는 중입니다.
오, 저 들었어요. 저 많이 들었네. 고개 저 있어. 저 구지를 몰아오면 돼. 좀 죽었네.
죽방렴 멸치는 그물로 낚지 않아 비늘 상할 염려가 없습니다. 때문에 최상품 건져내니 가격도 곱절은 쳐서 받을 수 있지요. 돈 벌어다 주는 멸치 때문에 섬 생활이 만족스럽습니다. 죽방렴은 부채꼴 모양으로 나무 말뚝을 박고 그 끝에 대나무 통발을 연결해 썰물 때 멸치가 나가다 통발에 걸리는 원리. 조수간만 차가 큰 신수도는 죽방멸치 잡기에 천혜의 조건을 갖추었습니다. 바다에서 건진 보물, 배가 터지지 않게 바로 삶아야 고생이 허투루 끝나지 않습니다. 잡는 게 힘을 요한다면 삶는 건 요령이죠. 그 맛을 지키기 위해 이 작업만큼은 양재경 씨가 고수합니다.
맛이 나는 거는 요 소금물하고 네. 이 물하고 이 멸치하고 네. 소다하고 조화가 잘 돼야 돼. 때나께는 맛이 나는 게 아니야.
귀한 대접받는 죽방렴 멸치, 몇십 년간 섬에 은빛 풍요를 선사해 주었습니다. 세월에 보답하듯 소소한 재미도 건네주었지요.
여기 잘 주무네. 아유, 시원타.
나 이제 안 아프지요?
안 아파요?
야!
<laughs> 네 잘한 노래 안 불러봐라 또.
꼭 나비야 나비야 어리나라 오너라 노랑 나비 흰나비 반짝반짝.
천천히 서서 딱 불러.
섬은 정직합니다. 수고한 만큼 돌려주니 믿고 살 만한 것이겠지요. 양재경 씨에게 신수도는 축복받은 풍요의 섬입니다. 올해 여든넷 신수도 최고령 어부 조채운 할아버지는 섬에서 가장 부지런한 사람으로 통합니다. 쉬는 날도 배가 탈났을까 점검은 필수.
낚시대. 고기 한 마리 구경해 줄까?
지루할 날 없습니다. 걸려든 물고기만 봐도 흐뭇해지지요.
색깔이 비밀이 좋나? 이파리가 요리 딱. 흥이 뭐다.
매운탕 거리로 좋은 성대입니다. 오늘은 뱃일 쉬는 대신 깨를 널기로 했습니다. 고기 잘 드는 바다 곳간, 수확의 기쁨 주는 땅 곳간이 있으니 이곳을 풍요의 섬이라 부를 수밖에 없는 이유겠지요. 섬에서는 바지런 떤 만큼 쏠쏠한 재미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.
농사 짓다면 다 허장가시면 뭐라도 곡시 열리야. 밭에 나가고 한자 숭 태우고 아 조랑정이라 해서 아, 잘 어렵다. 이래 이래 하고 또 담배 한 대 먹고 아 차려보고 아 이리 하리 한 번씩 두 번씩 꼭꼭 그 감정을 하는 거다. 그 이제 그 동글동글에 요리 열리가 있는 그 재미로.
마음만은 최고 부자라 자부하는 할아버지.
이 대충 익은 거는 따비야 또 다음에 붓기 있고 생기 있고 하기 때문에 대강대강 있다.
그런 것들이 예뻐요?
아무 농사 짓는 사람이 자롱자롱 돈을 따놔서 달리는 그 조롱자롱 이 재미로 농사 짓는 거 아이가 고향 덤 흘리고. 그런 그, 그 농사 짓는 사람이 다 그렇다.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렇다.
이런 게 호강이겠지요. 섬이 내주는 풍족한 선물에 여든네 해가 가도록 이곳을 떠날 이유가 없었습니다. 송환철 선장 부부가 돌문어 조업에 나서기 위해 채비를 합니다. 이맘철 신수도 앞바다는 물 반, 돌문어 반. 돌문어가 좋아하는 조개류가 바닥에 많이 서식하기 때문이지요. 어제 미리 묻어둔 단지를 꺼내기만 하면 됩니다. 별다른 미끼 없이도 낚을 수 있는 돌문어잡이. 암초에 붙어 살다 단지를 제 집인 줄 알고 착각해 들어오는 겁니다.
손발 맞이하고 이기는 시간이 없다. 금방 나가 금방 빼고 금방 해 금방 하기 때문에 싸울 적이 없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빨리 막 이렇게 당겨요?
이게 문어가 나가빼잖아요.
가버리잖아요, 그만.
그러니까는 오줌 물 시간도 없다 내가. <laughs>
그야말로 보물섬 보물단지가 따로 없습니다. 섬 사람은 섬을 닮아 넉넉한 인심 자랑합니다.
야, 문어 왔어요.
오늘 성과가 좋아 기념으로 선장 부부가 기분 좋게 돌문어 한 상 차렸습니다.
아유, 맛있다. 얘나고 많이네.
자고로 곳간에서 인심 나는 법, 먹을거리 풍족하니 나누어주는 기쁨도 알게 됐지요.
그, 저도 이게 작은 게거든. 이 바다를 품고 있잖아. 넓은 바다를. 그러니 마음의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어.
아까 내가 막 안 그러더나. 다 부재라, 다 부재야. 바다에 나가면 내, 내 고기 나가고 내 물라고 묵고 폴, 폴라고 폴고. 신수도 아니면 못 사겠다. 서, 아무리 서울이라 사도 서울에 살아도 신수가 제일 낫다.
아니, 우리들은 저 아들이 아들 아파트 가면 못 살아.
공기 좋고 공기 좋고.
송환철 씨가 문어 숙회 들고 어디론가 향합니다.
아버지!
왜?
아, 이거 그냥 물 한 발 가지고 썰어 잡히죠.
아이고, 저는 내 대신 욕받네.
들른 곳은 조채운 어르신 댁.
저, 저 힘내시고, 예. 예. 아버지 오늘 잡수고 저 건강하십시오. 예, 예.
아, 고맙네요. 예.
가, 갈게요.
이, 아, 욕받네.
예.
오늘 대단히 큰 욕받네. 작은 아들하고 동기라. 아, 그 놈 막 장 부모같이 이래갖고. 그 참, 아, 아들 차가, 차가 한다.
그 애들이 다 아버지라 그래.
아, 봉이는 그래도 예비가 돼갖고, 어?
동기니까 아버지라.
그대로 저 아들이 있지만 객기 나가 비혼께네 다시 다 따라가 안 가봤나? 그, 그만 고생을 한다고. 어, 그렇지. 그래, 한 마리 안에 들어가 있으면 재미가 좋은데 안 들으시면 있다고 한다. <laughs> 그래, 고맙네.
이럴 때 바로 살맛 난다 하겠죠. 풍요의 섬 신수도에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.
아침에 이렇게 하면 얘가 터지고.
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조채운 할아버지.
자고 되면 살랑살랑 해버려.
할아버지 잘 댕기고 있어. 내 병원 갈게.
아, 잘 다녀오시오.
식전부터 이렇게 바지런 떠는 것은 챙겨야 할 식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지극정성 알아보고 품 안에 들어온 들고양이 다섯 마리지요.
온 늙은 애들 같으면 이게 까마이, 까마이. 약간 놀랬다, 놀래. 까마, 까, 까마. 바로 웅하게 나온다. 까마, 야, 나, 밥 물어. 다른 사람이 낮에서만 안, 안 나온다. 원래.
남은 일 때문에 잠시도 지체할 수 없습니다.
물어서 하나 좀 비주고.
고양이들 아침 챙겨주면 다음은 염소 차례.
아니, 바로바로만 하지 뭐라고, 저, 저, 그, 성소리 와갖고, 바로바로만 해도 힘이 작아서 못하는.
돌봐주는 이가 있으니 동물들에게도 풍요로운 섬입니다.
이게 손은 아무개나 먹고, 이 깡아리만 이리 남지만, 염소는 또 먹으면 하는 이런 형부, 제 묶고만 이렇게 딱 묶거든. 그러니까 걸음이 많이 안 나, 이발. 걸음이 대상같이 안 나와. 묶어 사서, 또, 야가 대놓고.
습성이 예민해 손이 많이 가는 동물도 할아버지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인생살이 친구지요.
뜯어먹고. 담배 하나! 담배야! 담배 하나! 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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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.
먹어라.
이름은 담배.
담배.
앉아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으면 빼꼼히 고개 내민다 해서 붙여준 이름입니다.
다시, 다시. 먹어. 담배야. <laughs> 담배, 담배. 옳지, 잘 먹어라. 어, 그래. 목마름
일감 동나지 않아 섬 생활이 즐겁다는 할아버지. 섬에서 주름진 하세월, 뒤돌아보니 그 안에 풍요가 넘쳐 흘렀습니다.
그런 게 아주 조심해. 이제도 시키네. 실라고 나.
더 큰 것, 더 많은 것 구하지 않아도 마음만은 넉넉했기 때문이지요.
내는 그러면 염소도 있고, 어, 깨도 일이 많고, 이러면 그런 부재, 부재 삼으면 맡긴고. <laughs> 그 부재지 알고 보면은. 나 이만 먹어도 너로 해야 돼 말하든지, 뭐 이리 해, 뭐 잘 걸어놓은 게 부재지. 뭐 그런 게 되나. <laughs>
한 차례 땀 쭉 뺀 후 마시는 커피.
커피 이걸 한 잔 사면 요것도 되고.
할아버지의 신수도는 오늘도 풍년입니다. 풍요의 섬 신수도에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